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왔사오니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말씀 함께 묵상할 때 성령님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옵시고 주님 주신 귀한 삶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8장 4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요한복음 8장에서 유대인들과 논쟁 중에 있습니다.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확신하는 유대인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너희가 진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진리를 믿었을 것이고 그것을 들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진리와 비진리가 동시에 공존할 수 없다는 것을 한 번 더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죠. 회색지대는 없다는 것입니다. 사각지대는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고요. 예수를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면 성경은 마귀의 자식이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우리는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 아빠가, 내 엄마가, 우리 가족이 대대로 기독교 몇 대 집안이기 때문에 나도 기독교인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모태신앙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도 또 부모님이 예수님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교회 나가서 말씀을 듣고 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이라도 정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은 뒤에 나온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의 27절 말씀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정말 구주로 믿고 따르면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육신으로 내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으로 또한 명확한 성경 66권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영생을 준다 그랬습니다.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며 누구도 예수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영생을 얻게 되었고 그에 대한 증거가 우리 삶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말씀에 보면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고 범죄했고요. 그리고 죄 지은 우리를 다 속박하면서 죄의 사슬에 묶어놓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지식적으로 동의를 할 수 있어도 진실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 오늘 본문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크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리고 수평적으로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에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우리가 아는 바라. 이제 우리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 율법의 완성인 이 사랑 안에 거하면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께 속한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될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 속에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부음받게 도와주십시오. 스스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인데 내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들을 때 그 말씀이 진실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인 것을 믿고 붙잡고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사랑하며 믿음으로 실천하는 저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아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말씀, 하나님께 속하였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아버지 우리 속에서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말씀을 지식적으로 동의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실천하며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합심하여 우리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창세전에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는 원래 마귀에게 속한 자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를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내 스스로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수 있는 우리 마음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지혜를 아버지 공격하는
아버지, 거짓되고 아버지, 우리가 처음부터 범죄한 마귀에게 속하여 속이고 거짓말하며 아버지 뜻대로 살 수 없었던 존재적 죄인이었습니다.
아버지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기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인생을 주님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 지시고
아버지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십자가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주님 제가 십자가 사랑 아버지 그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의 그 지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십자가로 완성해 주시고 십자가의 그 사랑이 아버지 우리를 감싸 안아서 하나님께 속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속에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말씀 순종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아버지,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가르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제가 믿는 것이 아버지 그 십자가, 아버지 십자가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능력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말씀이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살아있는 말씀 우리 삶 가운데 아버지 살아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기도하사 도와주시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능력의 말씀으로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찬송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십자가가 없었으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다 쏟지 않으셨으면 아버지, 우리는 죽어 마땅한 존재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섬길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속하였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 속에 여전히 갈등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성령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아버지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음바 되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을 돌렸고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